안녕하세요. 유신TV 김유신입니다. 현역 최고직급자가 이야기하는 네트워크마케팅 큐 앤 에이, 예, 여덟 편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여-, 지금은 베트남 하노이입니다. 자, 많은 분들이요, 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다단계라고 폄하할까요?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셔서 오늘 여덟 번째 시간에는 다단계에 대한 정의를 좀 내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업하시면서 상처 많이 받으시죠? 너 다단계, 다단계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상처 많이 받으시잖아요? 저도 처음에 똑같았어요. 한 사업하고 나서 나는 다단계가 아니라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해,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자, 다단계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면은 정말 나는 다단계 사업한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단단계와 다단계 두 가지만 여러분들 이해하면은 이 질문에 대해서 확실히 답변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일해요. 내가 회사에 들어가서 일합니다. 월급 받습니다. 이거 단단계 보상인가요? 다단계 보상인가요? 전형적인 단단계 보상이죠. 내가 내 시간과 보상을 투자하고 거기에 맞춰서 대가로서 월급을 받아요. 이걸 단단계, 일 단계 보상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 부하 직원이 있어. 부하 직원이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내가 그 사람 소득을 뭐 받거나 이런 게 있나요? 아니잖아요. 나는 내가 일한 것만 받습니다. 이게 단단계 보상이에요. 가장 한심한 보상이죠. 자, 그런데요, 내가 다단계 사업을 시작했어. 우리는 다단계 보상 구조가 있어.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recruiting했어. 근데 recruiting했는데 그 사람이 무언가 활동을 해. 다른 사람한테 우리 제품을 전달하거나 다른 사람한테 우리 저 사업을 갖다가 같이 하자고 recruiting을 해요. 그러면 그 사람이 일했는데 나는 돈을 받아요. 이게 다단계예요. 그 사람, 내가 나의 시간과, 어, 뭔가 투자를 하지 않았는데도 다른 사람이 무언가 해준 것 때문에 내가 보상을 받아. 이게 다단계. 다른 사람에 의해서 받는 보상. 이걸 다단계 보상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, 내가 빌딩을 사죠. 빌딩을 사면요, 내가 월세라는 걸 받아요. 근데 그 월세가 내가 일해서 받는 게 아니잖아요. 다른 사람이 내 빌딩에서 일했어. 그런데 그 사람이 매달 나한테 월급을 줘. 이건 단단계 보상인가요? 다단계 보상인가요? 전형적인 다단계 보상입니다. 부자는요, 주식이던 돈이던 빌딩이던 이것들을 통해서 다단계 보상을 취합니다. 맞죠? 내가 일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이 일해준 걸 내가 받는 다단계 보상을 굉장히 굉장히 선호하죠. 여러분들, 평범한 사람이 다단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밖에 없어요. 그래서 무조건 하셔야 돼요. 여러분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꼭 하십시오. 사랑하고요. 안녕.